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여기 힐링 다육에 힐링하러 왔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 이거 지금 어, 화분째 보내는 정말 이거 좋은 기회가 또 왔네요. 어, 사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키우셨고 또 이런 묵은둥이들입니다. 제가 이제 이거 어, 일 번부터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이 여덟 개, 이거 단품 아홉 개인가? 네. 지금 아홉 개 구성 같아요. 어, 세 개씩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요. 어, 다 군생이에요. 그래서 좀 키우셨고, 오래 키우신 것도 있고, 또 화분도 요거 나비와 꽃? 약간 난 이거 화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요. 이거, 어, 수제 화분들도 하나씩 이렇게 있어요. 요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 대조해 보면 많이 차이가 나죠. 자, 이렇게 요 세 아이가 모둠 세트가 이제 그리고 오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오만 구천 원이고요. 어, 크기 사이즈는요, 이렇게. 자, 이거 일 번이고요. 어, 일 번이면 오만 구천 원짜리 새 아이입니다. 할로윈 철화. 아, 할로윈 철화가 이렇게, 어, 철화입니다고. 예. 그리고 아미스타가 군생이 있어요. 요거 아미스타. 어, 아미스타가 요거 화분이 요거 수제 화분이고, 어, 또 이렇게 군생, 자연 군생 같아요. 적심자리는 뭐, 어, 내 눈에는 이제 안 보이니까 이렇게 잘 모르겠고요. 아미스타입니다. 예, 그리고 요 미인경 철화 하나 있어요. 미인경 철화. 아, 이렇게 크기 비 대조하면은요. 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종이컵하고. 그래서 요 세 아이가 오만 구천 원짜리 이렇게 분째 보내는, 어, 세트 구성입니다. 자, 이 번 있어요. 이 번 또 보러 갈게요. 이 번. 어, 이 번이 저 안쪽으로 해놓고 이렇게 했구나. 그러면 저쪽으로 가야 되겠네. <laughs> 어, 이 번이 아, 여기 있네요. 어, 이 번은요, 이렇게, 어, 돼 있어요. 자, 이 번 세트입니다. 예, 가격은 이제 똑같아요. 이 번은요, 요거 레티지아 군생이죠. 요거. 아, 진짜 오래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다져진 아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이름이 없어요. 사장님 요거는 뭔지 이름도 안 해놓으셨어. 요 아이하고
미인경 철화 풀린 거.
요거
미인경 철화 풀린 거.
아, 미인경이에요. 이거 미인경 철화.
네.
철화가 풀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아, 이래요.
풀린 거.
미인경 철화돼요. 이거 풀려서. 그리고 얘는 저거 조이, 이건 뭐 조이죠.
조이요. 네.
예, 조이고요. 그래 화분채 해서 오만 구천 원에. 자, 이 번입니다. 자, 삼 번 올게요. 삼 번 보실게요. 자, 삼 번은 백봉이 이거 군생이. 아, 삼 번 이제 백봉 군생 만들기는 조금 힘들잖아요. 아, 자, 이꼬지 해도 이제 군생이 안, 잘 안 나오고 좀 그런 백봉이에요. 그래서 그 요거 지금 요거 화분도 좀 이쁘죠. 이거 예, 군생임 요 백봉이 하나 있고요. 어, 페스틸발 이렇게. 아, 이거 화분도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이뻐요. 이렇게 종이컵하고 대조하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좀, 어, 대품은 아니더라도, 어, 중품 이상이고요. 화분도 다 좀, 어, 이거, 이거 종이컵하고 대조할 때 이렇게 생겼어요. 요는 이제, 어, 롱분입니다. 롱분에다가, 어, 캐시미어 철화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요 삼 번입니다. 예. 자, 오만 구천 원짜리고요. 삼 번. 자, 사 번 볼게요. 여기 사 번입니다. 어, 사 번에도 역시 이거 백봉이 있네요. 어, 백봉 군생입니다. 이거. 예, 화분을 또 이렇게, 또 누다. 누다가 머리수가 어마하게 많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어, 비치후리대, 둥근잎 비치후리대 같은데, 어, 기네요. 둥근잎이고요. 이렇게 비치후리대가 군생입니다. 이것도. 예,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오 번 볼게요. 오 번은요, 집시가 있네요. 어, 집시. 이거 이만 원짜리인가 봐요. 집시. 여기 분채 이만 원이고요. 또, 앙판금이, 이래. 참 자구 많이 달리고 정말 얼굴이 많죠? 이쁘네요. 자, 앙판금. 또, 레티지아. 요래 분도 요거는 수제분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만, 어, 구천 원짜리입니다. 요거 세 아이가. 자, 오 번입니다. 어, 육 번 볼게요.
아, 육 번은 할로윈 철화가 요거 이렇게 삼만 오천 원짜리가 수제분에 있고요. 또 티피 이렇게 군생입니다. 티피. 아, 티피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 레티지아가 이렇게 분채 보내는 아, 육 번입니다. 가격은 똑같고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육 번. 자, 칠 번 볼게요. 칠 번에 노블. 아, 아담하고 이쁘네요. 화분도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자, 노블 칠 번이고요. 앙팡금 이렇게 요거에 분지도 하네요. 하나는 앙팡금이고요. 그리고 누다. 자, 누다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칠 번이고요. 예, 가격은 똑같은 가격에 칠 번 새 아이입니다. 예. 자, 팔 번. 팔 번 볼까요? 아, 팔 번에는 노블이 똑같은 이제 아이가 하나 있네요. 어, 노블. 어, 화분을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화분에 이렇게 생긴 화분에다가 노블 군생을 이렇게 심어 놨어요. 지금 심은 게 아니고요. 기존에 이제 사장님이 이제 키우시던 거 지금 아, 정리하는 겁니다. 자, 비치구리대 이렇게 수형이 진짜 멋있죠? 이렇게 하나가 쫙 올라간 이런 수형도 이뻐요. 밑에가 이렇게 자구들이 다글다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팔 번입니다. 누다. 예, 누다도 군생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자, 요거는 팔 번. 팔 번 가격이 똑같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자, 구 번 이제 이거 마지막 세트네요. 자, 단품, 단품이에요. 이거는 뭐 다 똑같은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아, 자, 루돌프 이 도짜리 이렇게 돼. 사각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루돌프. 아, 캐시미 설화. 캐시미 설화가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아, 앙팡금이 아, 큼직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래서 구 번이 이렇게 새 아이가 되어 있는데요. 아, 가격은 똑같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화분째 보내는 거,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구 번까지 이제 보여드렸어요. 자, 구 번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어, 또 이제 이 아이가 자, 요 두 아이가 지금 이제 이거 오만 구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또, 어, 멀로하고 샴페인입니다. 이거. 이 아이는 샴페인, 요거는 멀로. 어, 사이즈를 말하자면요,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제가 자료 한번 재어 드릴게요. 어, 어, 멀로는요, 어, 샴페인 먼저 재어 드릴게요. 샴페인은 지금 이거 화분이 지금, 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데다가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열었습니다. 자, 십육이나 십칠이나 그 정도 돼요. 요거 사이즈가요. 이거 멀로는 완전히 이제, 어, 대품이고요. 어, 이거는 뭐 두 아이를 같이 재면은 엄청 큽니다. 이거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어, 이십 센티미터 넘고, 하나, 하나짜리 하나가 지금 십오, 십팔 그렇게 돼요. 그리고 두 아이가 오만 구천 원입니다. 완전 대품이에요. 지금 화분이 좀 적어서 지금 뭐가 멀로가 막 밖으로 튀어나왔어요. 예. 그리고 샴페인도요, 화분에 비해서는 완전히 이제 크죠. 아주 큰 데다가 이제 분갈이 하시면 완전 큰 대품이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요, 요거, 어, 같은 거, 똑같은 거 이제 세 개를 이제 주문해놔, 저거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오만 구천 원짜리. 자, 똑같아요. 크기 사이즈도 똑같고. 근데 여기는 이 아이가 여기 돌출되었네요. 옆으로. 어, 멋있어요. 이 아이도. 자, 오늘의 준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이구. 아, 이렇게 다 보여드렸는데요. 음, 힐링 다육이고요. 오늘 영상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